너알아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노조의 이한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무총장 김준영입니다.
네, 오늘 2023년 4월 5일 수요일 국민노조 특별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긴 가뭄 끝에 식목일입니다. 비가 단비도 오고 있습니다.
단비도 내렸죠. 예. 불 다 꺼졌잖아요.
네.
산불.
예, 너무 건조해서 불이 되게 많이 났었는데 다행히도 또 비가 와서 불 진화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근데 이 문재인이 탈원전한다고 뭐 산 다 깎아가지고 태양광 <laughs> 중국산 태양광 그 판넬 다 달지 않았습니까?
음, 에,
네, 우리 열심히 나무를 같이 다시 심어서 이 박정희 대통령이 산림녹화 사업해서 열심히 일궈놓은 나무들 아니겠습니까? 다시 저희가 또 네, 회복을 시키려면 열심히 나무를 심어야겠습니다.
맞습니다. 하여튼 뭐 하늘도 잘 알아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그 4대강 뭐 이걸 막 문 열어놓고 물 안 가다 놨어요.
네, 네, 예,
저 철거한다고 해체하자고.
그쵸. 네네, 그쵸.
그래가지고 가뭄 때 저 난리가 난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정말로 반성 좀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때 문재인이 개방해가지고 광주 시민들 40일치 그 물을 못 쓰게끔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참 이게 황당한 논리를 가지고 이렇게 괴담을 가지고 이렇게 판도라 영화 보고 탈원전 했으니까 그 능력이 오죽하겠어요.
네, 네, 아, 그쵸.
아이고.
네. <laughs> 또 한번 좀 힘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봅시다.
네. 참 또 황당하게 일을 벌이고 있는 민주당이죠. 후쿠시마 괴담 유포를 하고 있는데 그 한일 정상회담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 국정조사를 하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사람들 어디서 많이 본 사람들 아닙니까? 네.
<laughs> 아니, 정상회담을 국정조사하는 나라가 지구상에 있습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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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글쎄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어느 국가에서나 정상회담은 그야말로 국가 간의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조약 같은 경우는 국내법보다 우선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나라는 없는데 그냥 후쿠시마 괴담으로 해가지고 또 국정조사 한다는데 제가 국정조사 해야 될 게 또 하나 있어요.
그쵸. 네. 네. 네네.
실제로 해야 될 거는 뭔지 알아요?
있죠. 뭡니까?
그래서 민주당에서 쌍특검 하자는데 우리도 쌍끌이 국정조사하자.
네.
뭐냐?
네.
문재인이가 김정은이 만나서 도보다리에서 USB를 건넸어요.
네. 예. 네네.
저게 국정조사감 아니에요?
저건 해야죠, 진짜.
그래서 요번 기회에 요 국민의힘 국회의원님들 잘 들으세요.
네. 네. 네.
저 후쿠시마 나올 것도 없잖아요. 그거 하고 저 USB 준 거, 김정은 준 거 저거 두 가지 동시에 국정조사 하자고 제안하면 어떻겠어요?
네. 예. 전 좋은 것 같습니다.
재미있지 않겠어요?
예.
한쪽에서는 핵폭탄급
네.
통치 비리가 터지고 한쪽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쵸. 네.
그래서 그렇게 합시다.
네.
도보다리 USB 국정조사하고 후쿠시마 국정조사 동시에 이렇게 합시다.
네.
쌍끌이 국정조사 어때요?
저는 예.
왜냐면 자기들이 하자고 그랬으니까.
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밥상국에 숟가락 하나 더 놓나 안 놓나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이왕 해는 김에 정상회담은 국정조사 사냐 되진 않지만 다수당 의원님들께서 하자니 할 수 없이 해야죠.
네. 그쵸. 네.
여기다 하나 더 넣자고요. 뭐를?
예.
도보다리 SUV 김정은 그 총회장님 그 국정조사.
네. 네.
그래서 요새 보니까 저 양반을 총회장이라 그래요.
예. 그쵸. 총회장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 민주노총 간첩단 사건에서.
네. 간첩단에서. 네.
그래서 거기에 영업 일부가 어딘지 알아요?
네. 민노총 아닙니까?
예, 민주노총이 그 뭐냐면 간첩단 지령에 의하면은 영업 일부예요.
네. 네네.
다시 얘기하면은 남로당의 핵심 사업부 뭐 이런 비슷한 거예요.
네.
그냥 남로당의 무력부서 뭐 이런 거 선봉대 이런 건데 영업 일부.
네네. 네.
근데 이제 오늘 내가 차 타고 오다 보니까 아, 그 진보당이라든가 이런 데 프래카드가 이제 길거리 걸렸는데 뭐가 걸렸냐?
네. 아, 요즘 너무 많죠.
이게 황당한 내용이에요.
예.
뭐 그 일본의 영업사원이 윤석열이고 윤석열은 일본 가서 월급 받아라.
네네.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얘기해 봅시다.
아. 네. <laughs> 네.
진보당이나 민주노총은 총회장님한테 월급 받으세요. 현대자동차라든가 무슨 철도 공기업 뭐 이런 데서 왜 월급을 왜 받습니까?
예예. 그쵸.
당신들 총회장 계시잖아요. 그 잘 먹어서 살도 쪘고, 이거 뱃살을 인격이라 그러는데 인격도 좋아 보이고, 저기서 받으면 되죠.
여기 그러니깐요. 예. 네. 그쵸.
그래서 총회장님한테 봉급 받으세요.
네.
뭐 재벌들한테 받지 말고.
예.
그래서 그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쵸. 그리고 그 당시 그 2018년도입니다. 그 당시에 USB 내용에 그 어떤 의혹들이 있었냐면요. 이 문재인이 좋아하는 그 영상들이 담겼을 것이다. 혹은 또 <laughs> 그때 한창 코인이 또 유행이지 않았습니까?
아,
이런 코인 관련된 것들이 아마 담겼을 것이다. 많은 소문이 있었거든요.
그런 소문이 떠도는 것은 사안을 밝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도보다리 USB 국정조사나 특검 합시다.
그쵸. 네. 그게 훨씬 더 궁금합니다. 예. 네.
나는 그거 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그 3월 30일 오전에 대통령실에서 후쿠시마 수산물을 들어올 일 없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날 그 윤재갑 의원이 삭발 투쟁을 했거든요. 국회에서. 아니 안 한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무슨 삭발까지 합니까? 당일날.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냥 이 사람들은 명분도 없고.
뭐 이렇게 저거는 아닌 것도 기다고 우격다짐 투쟁인데 하여튼 우리 모두가 뭘로 해야 되냐?
예, 그러니까요.
국정조사 해자.
네.
쌍끌이로. 그래서 도보달에 USB 국정조사 하자고 우리도 댓글도 올리고 국정조사 하라고 국민의힘한테 요구 한번 해봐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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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굉장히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저 총회장님 훌륭하잖아요.
예. 네네.
인품도
<laughs> 예, 아, 그 따님도 인품이 좋은가 봐요.
좋으시고.
인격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아니 이제 봉급을 저기서 받아야지.
예. 네.
아니 프레카드에 윤석열 대통령한테 일본에서 영업사원이니까 일본 가서 봉급 따더라는데 진보당 여러분 총회장님한테 받으세요 봉급.
예. 네. 그렇죠. 그게 맞는 이치 아니겠습니까?
자기들은 거기서 안 받으면서 왜 너는 일본 가서 받으라 그래?
네. 네.
그리고 프레카드 정치가 저게 초등학생도 안 하고 너무 정치가 저질화되고 희화화되고 아니 또 대한민국을 전부 프랭카드로 울긋불긋하게 걸어갖고 서낭당 당집을 맹글어놨어요.
네. 아, 정말 저질입니다. 예. 아니, 그리고 그 종로경찰서 바로 앞에는 민중당에서 뭐 파시오 독재 정권 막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근데 어떤 민주주의 국가에서, 어떤 국가에서 그렇게 자유롭게 플랜카드를 걸 수 있습니까? 경찰서. 이거 자유민주주의 국가니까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막 후퇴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참.
지 맘대로 막 프래카드 걸어서 막 개 욕을 하는 것을 민주주의인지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놈들이 예를 들어서 저 누구요, 그 저 어떤 뭐 최고위원이
아니죠. 네. 네네.
격이 낮지 않느냐 기념일 이런 것은 의견이잖아요.
네.
또 그것은 망언이라 그래요.
<laughs>
진짜 망언은 뭐냐면 진보당 저런 데서 뭐 윤석열이는 일본 가서 봉급 받으라.
네.
저런 게 망언 아니에요? 그러니까 망언하고 의견을 구분을 못하는 자들은 민주주의의 훌륭한 제도 하에서 살 자격이 없어요.
망언이고. 네. 네.
그냥 그분들은 총회장님을 모시러 가세요.
그렇습니다. 네.
저 인자하게 생겼잖아요.
네. 정말 유치합니다.
저 양반들 초능력도 있어요.
예.
솔방울 가지고 막 수류탄도 만들어 불고 낙엽 타고 강도 건너는 양반인데 얼마나 훌륭합니까?
아, 네. 수류탄 만들고. 네. 아유, 정말 못하는 게 없네요. 네. 아, 그럼 정말 이 국정조사는 한번 뭐 해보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 도보다리 USB 국정조사 요구하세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또 다음 이제 또 민노총 소식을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 가장 힘없고 그런 우리 애기들을 건드리는 또, 예.
학교 비정규직 노동 파업.
네, 3,300개 교에서 이 급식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참, 네.
이런 경우가 뭐냐면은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요번에 급식 대상 학교가 12,705군데예요.
네. 네네.
그중에 25.9%인 3,293개 학교가 급식을 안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약 75%는 동참을 안 했죠.
예.
근데 언론 같은 데서는 75% 동참을 하지 않은 그분들의 의견은 단 한 줄도 안 나오고 75% 학교 비정규직에서 뭐 이것만 나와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
언론들도 좀 이렇게 균형 감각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니 또 한창 크고 열심히 공부해야 되면은 이 영양도 얼마나 중요하고 먹는 게 중요합니까?
네.
근데 이 아이들 먹는 거 가지고 이렇게 파업을 한다는 게 참 이게 정당한 행위인지 궁금합니다.
아, 또 우리 국민노조 저랑 함께하는 경북 교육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은 한 1,500명가량이 근무를 하시는데, 물론 근무 조건이 좋은 건 봉급이 많은 건 아니죠.
예예. 예. 네. 네, 예예. 네.
학교 선생들은 많이 받는데 이 양반들은 적게 받거든요.
그쵸. 적게 받죠.
이분들이 뭐냐면 위원장님이 여기 말하면 뭐하지만 소윤 이름이 이뻐요. 성은 얘기 안 할 거예요.
예. SY로 하시죠. <laughs> 네, 네.
<laughs> 이분 위원장님이신데 이분은 파업을 안 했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아니 위원장님께서는 왜 안 하셨어요?
예. 네. 왜 안 하셨죠?
그러니까 자기들도 욕 먹으면서 왜 동참 안 하냐 엄청 욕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저항할 수 없는 어린 아이들의 밥 먹는 문제로 어른인 우리가 차마 애들 밥 먹는 것을 볼모로 파업할 수 없다고 이렇게 애로사항을 얘기하면서 엄청 파업하라는 욕 먹었다고 얘기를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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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도 안 한 이유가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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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너무 제가 마음이 짠했어요.
그러네요.
경북 교육청 하여튼
예.
학교 비정규직 그 이 위원장님 그래도 힘내세요.
네네.
하여튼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하면은 그런 분들의 근로 조건이 점점 좋아질 거예요.
네, 개선이 될 겁니다.
요번에 욕 먹으면서도 파업 안 하시고 잘 버틴 것 하여튼 복 받으실 거예요.
네. 아, 예.
<laughs> 많이 격려해 드려야죠.
훌륭하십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이게 얼마 전이에요. 작년 11월 25일에도 총파업을 했었습니다. 근데 불과 몇 개월 만에 이렇게 또 파업을 하는 겁니다.
네. 이번에도 초등 돌봄교실 운영 학교가 전체 6,058군데예요.
예. 예.
이 중에서도 몇 곳에서 문제가 됐냐?
네네. 네.
150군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저항할 수 없는 초등학생 이런 것을 볼모로 해서 파업할 경우에는 저는 파업하라는 얘기는 하지 않아요.
네. 네. 그쵸. 네.
하지 말라면 파업할 수는 있어요.
네.
그러면은 파업 안 한 사람들의 그 애로사항, 적어도 조건은 뭔지 이런 얘기를 들어줘야지, 파업을 했다더라, 빵하고 뭘로 그냥 때운다더라 이렇게 하고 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깐요.
그래서 오히려 침묵하는 다수의 의견이 대다수의 의견이라 꼭 노이즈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의 편을 언론이 들어서는 이 나라가 정상으로 가겠어요?
이게 누굴 위한 파업입니까? 네. 네. 안 됩니다. 네. 참 비정상으로 많이 치우쳐있기 때문에 지금 정상화 작업 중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참.